코오롱 인더스트리 에프앤씨 부문 럭키슈에뜨가 해외 런웨이에서 주목받고 있는 모델 신현지와 함께한 이천이십 년 에스에스 시즌 컬렉션 로맨틱 마린을 공개했습니다. 이번 컬렉션은 유니크한 디자인과 신현지의 독특한 매력이 돋보였는데요. 특히 온라인에서 칠 일 먼저 손오픈하는 프로모션인 먼세븐을 통해 온라인 초도 물량의 오십 퍼센트가 일주일 만에 판매되며 높은 호응을 얻기도 했습니다. 코오롱글로벌 뱅앤올룹슨이 갤러리아 백화점 광교점에 신규 매장을 오픈했습니다. 국내 열두 번째 공식 매장으로 일 층 하이주얼리 앤 워치라인에 위치해 있으며 북유럽 특유의 모던한 분위기를 갖췄고요. 홈시어터 체험 공간도 마련돼 고객들에게 고품격 사운드를 느껴볼 수 있는 경험을 제공합니다. 우리 그룹이 코로나십구 극복을 위해 다시 한번 힘을 보탰습니다. 코로나십구 환자들의 치료를 위해 모듈형 음압치료병실을 제작해 무상으로 제공합니다. 모듈형 음압치료병실은 코오롱글로벌이 시공해 경북 문경의 서울대병원 인재원 내에 설치될 예정이며 스물네 개 병상, 한 개 동 규모로 현장 의료진의 요구사항을 최적화해 만들 계획이고요. 건립 비용은 전액 우리 그룹이 부담할 예정입니다.